SK텔레콤? 회사는 다 좋은 거 갖고 있는데 타이밍을 다 잘못 잡았어. 봐줄게요. 나오세요. SK텔레콤 나와. 나오세요. 나와서 네트웍스로 그것도 갈아타. 이거 정리하고 네트웍스로 갈아타. 아까 A, B, C 중에 얘는 뭐야? 뭐냐? 2번. B번이야, B. A를 사야 되겠지. 이거 얘는 홍대야. 아시겠죠? 자, 바닥에서 몇 배 갔어? 이 대형주가 2배 이상 올라갔죠. B야, B. 그러니까 나오세요. A를 사야지. 네트웍스로 갈아타요. 팔고 정리하고 같은 SK그룹이라도 저평가에 우량주가 있단 말이야. 이런 걸 사놓으라고. 이건 재산이요. 이런 것들은. 돈도 잘 벌잖아. 자산 대비 45% 저평가에 1조 2천억인데 1년에 10% 이상 벌잖아. 되게 좋은 거예요. 프리미엄 받으러 가야 돼. 프리미엄 받으러 가려면은 얘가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뚫어야 돼. 여기 가야 본전이야. 여기 가야 본전이야. 자산 대비 1대1. 얼추. 그럼 이걸 뚫고 가야 되겠지. 프리미엄 받으러. 돈도 잘 버니까. 그리고 줄 섰어 안 섰어? 줄 섰지. 대기자들이 이렇게 식당에 대기자들이 이렇게 줄 서 있잖아. 그러면은 프리미엄 받으러 가야 되겠지. 여기다 다 묻어. SK 네트워크, SK텔레콤 판 것도 여기다 묻어. 잠깐의 눈속임은 있을지 몰라도 결론은 쭉 올라가. 가끔가다 상식에 벗어나게 조금 여러분들을 속임수는 있어도 결론은 정상적으로 다 가. 모든 주식은. 알았죠?